라운드 one.
별빛까지 베어버리겠다.
Fight!
비까지 삼킬 거예요.
태우고 또 태운다. 빈틈 재밌어져.
야! 날아가세요!
빈틈투성이야.
하!
터져라.
비까지 삼켜주세요. 삼킬 거예요.
터져라.
따가울 거예요. 날아가세요!
도망쳐봐라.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태우고 또 태운다. 대지가 울부짖는다.
따가울 거예요. 왜 뚫어요?
진심으로 몰아주지.
막을 수 없을 거예요. 가죠.
힘의 폭발이다. 빈틈투성이야. 터져라.
야!
올라라. 빈틈투성이야. 끝없이 타올라라. 진심을 내보지. 하찮.
날아가세요!
힘.
무거워요.
내 가게의 불꽃이다.
가죠.
길을 열어라. 검은 별이 널 삼킨다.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터져라.
하! 하! 야! 있는 힘을 다해서!
이 힘의 전율. 태우고 또 태운다.
고통이 넘쳐 흘러요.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터져라. 진심으로 몰아주지. 날려라.
비까지 삼킬 거예요.
터져라.
자, 가죠. 막을 수 없을 거예요. 이것이 나의 별이에요.
길을 열어라.
왜 뚫어요?
빈틈 내게로.
많이 따가울 거예요.
올라라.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하! 비까지 날아가세요.
좀 재밌어져. 대지가 울부짖는다. 파괴의 불꽃이다.
가죠.
검은 별이 널 삼킨다.
여기.
하! 날아가세요. 하! 하!
진심으로 몰아주지.
야! 나와줘. 하!
날려라. 길을 열어라. 빈틈투성이 끝없이 타올라라.
가죠. 떨어져.
내게 투성이.
터져주세요. 있는 힘을 다해서.
도망쳐봐라.
케이오.
너무 쉬운 게임이었다. 너희들은 이제 game over다.
라운드 two. Fight!
모든 게 일그러져요.
좀 재미있어졌고. 터져라.
고통이 넘쳐 흘러요.
태우고 또 태운다. 대지가 울부짖는다. 투성이군.
하! 날아가세요. 왜 뚫어요?
터져라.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힘.
무거워요.
내게 빈틈투성이.
삼켜주세요. 일그러져요.
터져라. 대지가 울부짖는다.
날아가세요.
태우고 또 태운다.
막을 수 없을 거예요.
몰아주지. 터져라.
삼켜주세요.
빨이다.
터져요. 날아가세요. 따가울 거예요. 왜 뚫어요?
이 힘 좀 재밌어져.
가죠.
힘을 태우고 내게 또 태운다. 터져라.
야!
여기다. 피하지 못할 거다.
있는 힘을 다해서 삼킬 거예요.
여기다. 터져라.
야! 막을 수 없을 거예요.
길을 열어라. 하찮 검은 별이 널 삼킨다.
가죠. 터져주세요. 야! 하! 막을 수 없을 거예요.
케이오.
어서 덤벼라.
라운드 three.
시간이 아깝다.
Fight!
야, 나와줘! 많이 따가울 거예요.
날려라! 대지가 울부짖는다! 진심을 내보지.
아, 하! 날아가세요! 가줘!
올라라!
무거워요!
내게 빈틈투성이 터져라.
삼켜주세요! 나와줘! 일그러져요! 많이 따가울 거예요. 막을 수 없을 거예요!
도망쳐봐라. 빈틈투성 태우고 또 태운다. 터져라.
야!
열어라!
하!
날려라! 여기다.
꿰뚫어요!
올라라!
삼켜주세요!
여기다.
가줘!
이 힘에 진심을 열어주지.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하! 하! 야! 있는 힘을 다해서 삼킬 거예요!
여기다.
야! 막을 수 없을 거예요! 하!
파괴의 불꽃이다.
가줘!
좀 재미있어져.
야!
이 힘에 전율해라.
날아가세요! 삼켜주세요! 킬 거예요!
내게
많이 따가울 거예요!
진심으로 몰아주지.
막을 수 없을 거예요! 이것이 나의 별이에요!
영원까지 검은 별이 널 삼킨다!
터져주세요! 모든 게 떨어져! 막을 수 없을 거예요!
케이오.
내가 쓰러지다니.
Fight!
좀 재미있어져. 여기다.
비명을 질러. 도망칠 수 없어.
터져라.
모여라.
힘을 빈틈투성이 내게 터져라.
도망칠 수 없어. 비명을 질러.
피하지 못할 거다.
관통!
태우고 또 태운다.
내려! 고통을 주겠어. 도망칠 수 없어.
여기다. 대지가 울부짖는다. 터져라.
나한테서 여왕에게 와. 버텨봐. 비명을 질러. 시간이야.
터져라. 빈틈 힘이고 내게 좀 재미있어져.
도망칠 수 없어. 내려! 관통!
끝없이 타올라라. 대지가 울부짖는다.
아픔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어.
빈틈투성이고 피하지 못할 거다.
방해하지 마.
빈틈투성이 진심으로 몰아주지. 파괴의 불꽃이다.
도망 여왕에게 와. 내려!
터져라.
내 관역이 되어라.
도망쳐봐라.
짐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어.
대지가 울부짖는다.
아픔 모여라.
내게 태우고 또 태운다. 여기다. 여기다.
도망칠 수 없어.
터져라. 검은 별이 널 삼킨다.
내려!
날려라.
방해하지 마.
빈틈투성이고 이 힘에 전율해라.
나한테 여왕에게 와. 나의 힘을 봐라.
누구도 이 몸을 막을 수 없다.
케이오.
너희들은 이제 게임 오버다.
라운드 two. Fight!
좀 재미있어졌고 이 힘에 전율해라. 태우고 또 태운다.
비명을 질러. 도망칠 수 없어. 모여라.
터져라. 여기다.
도망칠 수 없어.
올라라. 빈틈투성이군. 대지가 울부짖는다.
끝없이 타올라라!
느려! 비명을 질러.
날려라! 진심으로 내가 내게 못할 거다.
도망칠, 도망칠 수 없. 곧 중력이다.
파괴의 불꽃이다.
케이오.
어서 덤벼라.
라운드 three.
시간이 아깝다.
Fight!
모여라.
이 힘에 전율해라. 좀 재미있어졌고.
난 주지 도망칠 수 도망칠 수 없어.
끝없이 타올라라! 빈틈 내게 길을 열어라!
반복 느려!
여기다. 여기다. 대지가 울부짖는다. 빈틈투성이 터져라.
나한테서 도망칠 수 없. 비명을 질러.
도망칠 수
수 없어.
하찮.
여왕에게 와. 느려!
터져라.
버텨봐.
케이오.
나는 죽는 건가?
Lose. Round one.
너희들은 이제 게임 over.
Fight!
좀 재밌어졌고.
제대로 해보자고.
터져라.
큰 거 한 방.
힘 태우고 내게 온다.
또 터져라.
빈틈투성이고 터져라.
저리 비켜.
피하지 못할 거다. 여기다.
터져라.
이 힘에 전율해라.
아차!
빈틈투성이고
끝까지 따라가주겠어. 놓치지 않을 거야.
위상력 집중.
끝내주겠어.
진심으로 몰아주지.
터져라. 저리 비켜. 저리 비켜. 길을 열어라.
파괴의 불꽃이다. 힘에 이 힘에 전율해라.
빨리다.
내게로 터져라.
터져라. 올라라.
빈틈투성이고 좀 재밌어졌고.
제대로 해보자고.
터져라.
놓치지 않을 거야. 저리 비켜.
피하지 못할 거다.
간다.
도망쳐봐라.
터져라. 너희 날 화나겠어.
여기다.
큰 거 한 방.
진심으로 몰아주지.
검은 별이 별빛이 널 삼킨다.
케이오.
어서 덤벼라.
Two.
시간이 아깝다.
Fight!
제대로 해보자고.
좀 재밌어졌고.
큰 거 한 방.
터져라. 태우고 또 태운다.
날려라.
터져라.
킨스.
힘 빈틈투성이 내게로 피하지 못할 거다.
큰 거 한 방. 여기 있어.
빈틈투성이 터져라.
터져라.
진심으로 몰아주지. 이 힘에 전율해라.
길을 열어라.
터져라. 피하지 못할 거다. 파괴의 불꽃이다.
케이오.
별빛까지 베어버리겠다.
Round three. Fight!
게임은 이제부터야.
좀 재밌어졌고 대지가 울부짖는다.
날려라.
터져라. 빈틈투성이
터져라.
힘 빈틈 내게 이 힘에 전율해라.
터져라.
좀 더
끝내주겠어.
진심으로 몰아주지. 하찮다. 여기다. 빈틈투성이 터져라.
터져라.
여기다.
길을 열어라.
여기다. 이 힘에 전율해라.
터져라. 큰 거 한 방.
케이오. Lose.
내가 쓰러지다니.